네, 안녕하세요. 빨간책입니다. 네, 현대중공업이죠. 네, 어, 공모 규모가 굉장히 커요. 일조 팔백억. 일반 배정이 이십오 퍼센트 기준으로 사백오십만 주고요. 주관증권사가 여덟 개, 미래, 한투, 하나, 케이비, 삼성, 디비, 신양, 대신. 랩하는 것 같죠? 네, <laughs> 유통 가능 비율은 십육 점 이이 퍼센트. 어, 신주 구주 매출은 없고요. 다 신주고요. 뭐 현대중공업 모회사인, 지주회사인. 음, 현대중공업이 뭐 상장된 회사 아니었나? 네, 의아한 분들이 있으실지도 모르는데, 네, 예전에 어, 사명을 한국조선해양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물적 분할을 해서 현대중공업을, 네, 새끼를 쳤죠. 네, 쉽게 얘기해가지고, 네, 지분을 다, 네, 한국조선해양이 다 갖고 있고요. 어, 팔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정도 갖고, 우리 수지, 우리 사주가, 음, 한국조선해양이 팔십 퍼센트, 우리 사주가 한 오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유통가 신주로 해서 십육 점 이이 퍼센트가, 네, 유통가능 비율로 신주로 발행을 합니다. 네. 어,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이일삼일 수요 예측을 하고요. 천팔백만 주 신주, 그 중에 기관 투자자, 일반 투자자, 우리 사주와 우리 일반 투자자는 당연히 이십오 퍼센트고요. 우리 사주가, 네, 미달이 나면은, 네, 일반 투자자나 기관 투자자가 넘어오는데, 어, 육만 원을 합쳐도 육, 삼, 십팔, 한 이천억 정도 되죠. 이천억. 근데 직원 수를 보면 굉장히 많아요. 만 이천 명. 뭐 다 받지는 않겠지만 한 명당 일억씩 받는다 그래도, 네, 일조 이천억이죠. 네, 뭐, <laughs> 네, 이천억 정도는, 네, 우습게 소화할 수 있는 일 인당 한 이천만 원 정도면은, 네, 끝나는 금액이죠. 네. 어, 일단은 뭐 우리 사주 받을 이런 수는 굉장히 많아 보이니까요. 뭐 실권할 확률은 없어 보이고요. 어, 공모 희망 밴드가 오만 이천 원, 육만 원, 공모 금액은 상당 기준으로 일조 팔백억. 네, 굉장히 크죠. 네, 구월, 칠월 팔일, 네, 일반 청약을 할 거고요. 어, 한국조선해양이 백 퍼센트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네, 뭐 팔십 퍼센트 정도 상당 후에 팔십 퍼센트고 우리 사주가 한 오 퍼센트. 네, 그 다음에 어, 공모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네, 그게 유통 가능 물량이거든요. 네. 어, 물적 분할해서 올라오는 거다. 네, 조달 자금 목적은, 어, 친환경 선박이 그릴십 및 무인 자율 운행 선박. 네, 무인 자율. 배도 이제 무인 움직이나요? 네. 강재와 기자재 등 구입하고 사백칠십억 원 차입금 상환. 예, 공모가 산정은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로 결정을 했고요. 네, 피비알은, 어, 주가가, 어, 자산의 몇 배인가. 네. 고정자산이 크기 때문에 장치 산업의 특징이죠. 이런 걸로 하는 게, 네, 주가 산정하는데, 어, 회사에 유리하고요. 어, 재무제표 기준 현대중공업 이십일 년 상반기 삼천구백사십이억 원이 영업손실이 났고, 네, 원자재 가격 급등이 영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줬는데 후판 가격 인상을 반영한 손실 충당금을 잡아 현대중공업 이 분기에만 영업손실 사천이백이십육억 원, 일 분기에 이백팔십삼억 원, 뭐 이래가지고 삼천구백사십이억 원이 영업손실이 난 거고요. 자본총계는 육조 원, 네.
수주는 올해 상반기에만 팔십오억 오천만 달러, 그러니까 한 구조 정도, 네, 구조 정도, 구조 정도 이상을 수주를 했고요. 올해 목표치인, 어, 팔십팔억 팔천팔백만, 팔십팔백만 달러의 구십구 점 육 퍼센트를 달성했다. 네, 이런 내용들. 어, 공모 주관사를 보면은 너무 많죠? 네, 너무 많아요. 네, 여덟 개. 네. 어차피 중복 배정이 안 되고 한 군데만 골라야 되는데, 신영이 계좌가 제일 적을 거고요. 아마 뭐 디비 대신 좀 적을 거고 나머지는 좀 많을 거고요. 근데 배정 수량이 워낙 적기 때문에, 네, 일반 배정 수량이 워낙 적기 때문에 음, 보고 청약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관련 기사를 좀 보면은, 네, 어, 겸손한 몸값, 착한 공모가 뭐 이런 <laughs> 얘기가 있는데, 어, 롯데렌탈 상장할 때도 착한 공모가 뭐 그런 얘기 있었죠. 네. 어, 증권신고서죠. 네, 여덟 개 증권사, 뭐 해외 증권사, 크레디트 뭐 이런 거 다 빼고요. 네, 어, 여덟 개 증권사에서 공모 청약을 받고 칠 일 팔 일이고, 네, 십 일, 대출은 이틀만 쓰면 되고요. 어, 우리 사주 배정이, 네, 삼백육십만 주 있고요. 청약일은 칠 일 하루 우리 사주고요. 네, 우리 사주 결과 보고 뭐 이 일 날, 두 번째 날 하셔도 되고요. 네, 어, 기관 투자자, 일반 투자자는 칠 일, 팔 일 청약을 하고, 어, 유통 가능 주식수는, 네, 어, 최대 주주, 네, 한국조선해양이죠. 칠십구 점 칠 퍼센트, 우리 사주가, 네, 사 점 일 퍼센트를 갖고 있고요. 유통 가능 물량은, 어, 공모하는 주식만 있고요. 네, 십육 점 이 퍼센트죠. 네, 어. 음, 여기서, 어, 기관 확약 물량이 좀 빠지니까, 어, 비율로 봤을 때는 굉장히 낮죠. 십육 점 이 퍼센트의 기관 확약 비율까지 빠져버리면은, 네, 굉장히 낮은 역대급 유통 가능 물량 비율이 나올 수도 있는데, 네, 재무 상태나 이런 게 조금은 걸리는 부분이죠. 주요 선정별 실구 신규 발주 추이죠. 네, 이천육 년에 최고점을 찍었었고요. 육 년, 칠 년 정도에, 네, 최근에는 뭐 어느 정도, 어, 최악은 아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최고도 아니다. 네, 그 정도인 것 같고요. 네. 어, 조선산업의 특징이 호황과 불황의 사이클이 매우 길고 크다. 네, 당연하죠. <laughs> 네, 배를 만드는데 뭐 배 주문한다고 해서 한두 달 내에 납, 어, 납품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최근에 환경 규제가 강화돼 가지고 이를 충족하기 위해서 신규 선박 발주 수요가 크게 증가할 것으로 전망된다. 네, 희망 공모가를, 어, 측정하기 위해서 비교회사 피비알 배수 산정 내역이 나와 있고요. 네, 어, 대우조선해양, China Shipbuilding Industry Company, 뭐 차이나, 네, 중국 업체고요. 씨에스에스씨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네, 피비알을 평균 피비알 일 점 일이를 잡았다고 합니다. 네, 어, 보면은 일 점 사칠, 일 점 사공이, 네, 평균을 좀 올려줬고요. 어, 피비알 multiple이 일 점 일이 배가 나왔고, 자본 총계를, 네, 거기다 곱하고, 그 다음에 공모자금 유익액을 더해서, 네, 평가 시가총액이 육조 오천억 정도, 육조 오천칠백칠십억 정도. 네.
육조 오천칠백칠십오억이죠. 네. 그래서 어, 공모 후 총 발행 주식수로 나누면은 칠만 사천구십사 원이 나오고요. 네, 할인율을 십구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줘서 네, 오만 이천 원에 육만 이천 원, 육만 원 정도까지 네, 희망 공모가 밴드를 정했고요. 어, 밴드 총액은, 시가총액은 네, 사조 육천억에서 네, 오조 삼천억. 대부분 뭐 공모주가 그러듯이 네, 상단에서 결정이 되겠죠, 그냥. 네. 요약 재무제표고요. 네, 영업이익이 한 삼천구백억 정도 손실. 네, 아까 전에 봤던 그런 사유로 인해 가지고 네, 어, 손실이 많이 발생을 한 거고요. 그 이전에는 어, 이익이 계속 발생했지만은, 어, 덩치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이익은 아니다. 어, 이 종목은 비교적 네, 판단하기가 쉬운 종목인 것 같아요. 일단은 네, 어, 왜 그러냐면은 어, 유통 제한 가능 물량이 딱 천사백사십만 주, 이 중에 기관 청약자들 물량, 수요 예측을 봤을 때 기관 투자자들이 얼마나 네, 확약을 비율을 신청하느냐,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 공모 후에 어, 확약 물량이 어느 정도 되느냐, 그것만 보면은 네, 이 주식이 상장 후에 어떻게 할 건지 네, 확실히 나오겠죠. 어, 다른 구주주 물량이 없기 때문에 구주주 출회 가능성은 일단 없고요. 어, 우리 사주 어, 실권 여부나 이런 것도 확인을 한다는, 한다면은 네, 굉장히 어, 청약을 어떻게 해야 될지 가늠자 역할을 해줄 수 있으니까 네. 어, 그 외에 리스크로는 노사분규죠. 네, 조선업, 뭐 철강, 제철, 뭐 이런 쪽, 네, 어, 금속 노조들, 네, 어, 파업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강하니까 네, 그런 부분들은 네, 장기로 보유하실 분들은 네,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음, 일단 뭐 공모가 확정되고 네, 수요 예측 결과가 나오면 그때 가서 판단을 해도 늦지 않을 것 같고요. 일 일차 어, 수요 예측 어, 결과 외에 일 일차의 그 우리 사주 실권 여부, 어느 정도 실권이 나는지 나지 않는지 그런 부분도 보고 판단을 하면 뭐 도움이 되겠죠. 시작하는데 어, 판단하는 거는 굉장히 간단할 것 같고요. 어, 유통 가능 물량 비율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 가지고 얼마만큼만 비율이 되느냐, 네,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고 네, 청약을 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공모 규모도 굉장히 커요. 크기 때문에 어, 뭐 결과만 좋게 나온다 그러면 어, 받을 수 있는 물량도 많기 때문에 수익도 많이 주겠죠. 대신 네, <laughs> 그래프처럼 안 좋다 그러면은 네, 손실도 많이 줄 수 있다는 거, 네, 그런 부분들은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주관사도 굉장히 많으니까 네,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청약할 때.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